십일 번. 자, 우리는 자, 모두 자, are familiar with, 잘 알고 있대. 싸움에 대해서. 근데 누구와의 싸움이냐? 자, reason. 자, reason은 이성이지. 자, 이성과 desire, 욕망 사이의 싸움을 알고 있대. 이게 무슨 말이야? 이성은 참는 거야, 그지? 이성적이라 그러잖아, 사람이 보통 화가 나면. 다음에 욕망은 자기가 하고 싶은 욕심이야. 그럼 욕심을 버려야 이성을 찾겠지? 또는 이성을 없 이성이 이성을 못 참으면 욕망이 그걸 만들 욕망을 그걸 실천을 하겠지. 자, 이런 느낌인데. 자, 소크라테스가 자, ask, 물어봤어. 뭘 물어봤냐면은 whether, 뭐인지 아닌지, there are, 있는지 없는지, 뭐가 thirsty people이야. 목마른 사람이야. 근데 마시기는 싫대. 마시기를 원하지 않는 목마른 사람이 있지 않을까를 물어봤대. 그러니까 다시 이성은 욕망은 욕망은 목마른 사람, 이성은 마시지 않는 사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indeed, 정말로 there are, 있대. 자, 이제 어려워 이거. 자, faucet 이러면은 얘는 수도꼭지야. 수도꼭지. 자, 수도꼭지에 자, 뭐라고 적혀 있냐면 non-potable. non-potable이 마실 수 없는 이란 뜻이야. 근데 마실 수 없는 물이야. 근데 먹지는 마. 이렇게 써 있어. 마실 수 없는 물인데 그러니까 먹지는 마 라고 쓰여 있는, 자, read가 뜻이 뭐뭐라고 쓰여 있다는 지금 수동태적 느낌이 나는 자동사야. 따라서 얘가 사인을 꾸며준다. 그럼 사인이 주어고, 자, 표시가 어떻게 되어 있다고? 마실 수 없는 물이니까 마시지 마 라고 수도꼭지에 표시가 있는데 그 표시는 자, take away. 자, 얘는 제거하다야. 자, 제거할 수가 없을 거래. 사람들의 목마름을, 갈증을, 사람들의 갈증을 지금 없애지는 않, 않는데. 그러나 그녀는 거기서 마시고 싶지 않을지도 모르는 거야. 그지? 그녀는 마시고 싶지 않을 것이다. 수도꼭지에는 마시지 마 이렇게 그냥 지네가 써놨는데 어떤 사람이 그걸 봤어. 그러면 목마름을 없애지는 못해. 마시지 말라고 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아니, 나 목 안 마른데 뭘 물을 마시라 그래. 지금 그렇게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야. 다시 마실 수 없는 물 마시지 마. 이거를 표지판에서 봤어. 그러면 그걸 본 누군가는 목마름이 뭐 그거 본다고 해서 목마름이 없어지진 않아도 거기서 자기가 그냥 안, 마, 안 마실 수는 있는 거야. 그냥 나는 마시, 마시지 않았는데, 마시고 싶지 않았는데 왜 그 표지판에 왜 써있지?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말 수가 있다는 얘기야. But 자, yet, yet이구나. Yet 그러나 자, 이때 자, paradoxical 역설적인 무언가 something은 항상 뒤에서 꾸며야지. 형용사가 후치수식. 자, 역설적인 무언가가 있대. 이것에 대해 뭐냐면 단어 thirsty 갈증이라는 놈은 의미를 하는 거래. 뭐를? 마시고 싶다고. 마시고 싶다라는 뜻이래. 가, 갈증이라는 거는. 그치? 갈증, 나 갈증 난다 이런 물 달라는 거 아니야? 그지? So 그래서 우리는 상상을 하고 있대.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을 상상하냐? Wish to drink 마시고 싶은데 마시기 싫은 그런 사람들을 지금 우리는 상상하고 있는 거래. 역설적인 게 뭐냐면 목마른이라는 뜻은 마시고 싶다라는 뜻인데 목말라도 마시고 싶지 않다, 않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아 갈증나 이러면 마시기를 바라면서 또 마시기를 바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상상하고 있다는 얘기야. 이게 참 역설적이란 얘기지. 그러면 how could that be? 자, 대시 물을 마시고 싶어 하면서 마시고 싶어 하지 않는 거. 자, 물이라는 한 대상을 두고 상반된 두 욕망을 지금 동시에 가질 수 있었지? 가질 수 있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마시고 싶으면서 아 갈증난다 이러고 물 안 마실 수 있다고. 그렇게 욕망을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있냐? 지금 이런 소리야. 어려워 이제. 자, obvious. 자, 명백하대. that절이. 그럼 that절이 맞단 얘기지. 자, 같은 거 있어. 같은 것. 같은 것이 지금 뭐냐면 그냥 물, 물 마시는 거. 그런 게 기꺼이 하려고 하지 않을 거래. 또는 정반대를 겪을 거래. 정반대의 일을 하는 거 하거나 아니면 하기 싫거나. 어디서? 같은 부분에서. 그러니까 물이라는 같은 부분에서 마시고 싶거나 마시고 싶거나 마시, 마시고 싶거나 마시기 싫은 그런 상황, 그런 같은 것들이 있다는 것은 명백하대. 뭐와 관련해서? 같은 것과 관련해서. 동시에. 그러니까 축구가 있는데 아, 나 축구하고 싶다 이러면서 진짜 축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근데 또 하기는 싫어 이럴 수 있다는 얘기야 지금. 그거는 분명하다. 삶에서 그런 게 지금 분명하대. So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것을 일어나는 것을 정신적으로 한 번이라도 알, 안다면, 한 번이라도 이런 걸 겪어봤어. 그럼 우리는 알게 될 거래. 우리는 뭐라는 거를 다루지 않고 있대. Not. 한 가지를 다루는 게 아니라 지금 많은 것을 다루고 있대. Not A but B. 한 가지를 다루는 게 아니라 많은 것, 많은 경우를 지금 다룬다는 얘기야. 하나의 사건 갖고, 똑같은 사건 갖고. 오케이? 여기가 포인트야. 다시 말해서, 자, since는 맨 앞에 나오면 뭐뭐 때문에. 자, one이 여기서 어떤으로 해석하면 되고, 자, 어떤 것이 마시고 싶거나 그리고 마시고 싶지 않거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동시에, 같은 방법으로 동시에, 동시에는 못하잖아. 동시에 마시고 싶다, 욕망, 마시고 싶지 않다, 이성. 이거를 둘 다 가지고 있지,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둘 다, 둘 다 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어떤 것도 가질 수가 없어. 뭐를? 두 개의 특성을 가질 수가 없대. 이성과 욕망은 동시에 가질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manage. 자, 여기서 뭐 다루다? 우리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룬데 뭐가 됨으로써 하나 이상의 더 그런 것들이 됨으로써 그게 정신의 한 부분이 마실 수 있고 또 다른 정신의 또 다른 부분은 마시고 싶지 않고. 어렵습니다.